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도요, 트럼프 테마에 돈이 많이 쏠렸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국내 증시도 어제 이어서 이 관련주들 하루 더 강세를 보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새로운 또 종목이 움직이게 하는 장세가 될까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당분간 증시는요, 이 분위기 자체가 우호적일 이 가능성 또한 많이 높아 보이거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신신제약입니다. 자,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제 영상 기다려주셨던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매매 전략뿐만 아니라 확실한 기회, 그리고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신신제약 주가가 여러분, 자, 한번 내려왔다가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죠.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쭉 진행되어 왔는데, 자, 그러다가 7월 4일 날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조정 뒤에 바로 크게 장대 양봉 나와줬습니다. 주가 장기 박스권에서 벗어나면서요. 좀 보니까 여러분 최근에 이렇게 4거래 연속적인 상승 커브를 그리고 있었고, 반면에 자, 9일과 10일 하락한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전환을 하게 된 겁니다. 특히 최근에 11거래일 정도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니까 차트상 자, 7거래일은 상승, 반면에 5거래일은 하락이었습니다. 자, 하락보다는 상승이 더 많았던 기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 이렇게 오늘 크게 정말 장대 한번 나온 이유, 그리고 거래량 실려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과민성 방광치료제, 자, 임상 3상, 자, 시험 계획 승인이 떨어졌다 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주가 크게 급등하면서 고점도 찍고요. 전일 대비 몇 퍼센트예요? 자, 29.91% 찍으면서 상한가 직행을 하게 된 겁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식약처로부터 임상 3상 시험 계획도 승인할 뿐만 아니라 기존의 경구 제형 치료제 대비 이 복용 주기라든지 또 부작용 또한 대폭 개선됐기 때문에 더 큰 기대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한데, 이제 주가 흐름상 오늘 상한가 나온 다음부터 당장 내일의 흐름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가져갈지 부분입니다. 일단 뭐도 몰라도 여러분 최소 이 자리에서부터 얼마까지 가야 돼요? 10,000원까지는 가야 됩니다. 충분히 후속 재료 터져주게 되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여기에 특히 신신제약은 주로 마이크로니들, 의약품, 연구 또 자체 설비 구축 중에 있습니다. 일단 뭐 재료만 놓고 보더라도 괜찮거든요. 특히나 중국의 또 제약사 시노팜과 전자상거래 공급 계약도 하고 있고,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이미 외국인들도 적극적으로 매수에 가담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렇게 마이크로 니들 이 연구시설 구축을 마무리하면서 또 세계 최초라는 마이크로 니들 의약품이죠. 국소 관절염 치료제 개발을 본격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요. 이제 이렇게 설비 구축이 또 완료되게 되면 이 마이크로 니들 또 의약품 개발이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게 여러분 그냥 국내 타이틀도 아니고 세계 최초 타이틀이라는 굉장히 의미를 부여를 할 수 있어요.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이 오늘처럼 이렇게 나온 급등이 반짝하고 떨어질 것인지 아니면 이 상태로 더 크게 상승할 수 있을지 지금 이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겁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다시 한번 수급이 도는 테마죠. 당장 그래서 내일부터 어떻게 내가 매수하고 또 매도를 해야 되는 것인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고요. 여지껏 신신제약은 홀딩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 여러분 이제는 선택과 집중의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이라든지요. 직접적으로 정보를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29% 넘게 급등 나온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자, 이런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신신제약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신신제약의 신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 이제 혼자서 고민하시거나 또 끙끙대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도 받아가시고 준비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기회를 더 크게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더군다나 이렇게 단기간에 여러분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여지 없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꼭 내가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 주가 더 크게 올라가 버려요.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이 차트를 움직이는 건 주포 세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주포 세력들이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다시 흔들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죠. 이 차트의 흐름은 뭐다? 최근 시장 약세에 맞춰서 다분히 일부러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인 거고, 더 중요한 거는 바로 새롭게 나올 이 재료라는 거죠. 이게 아직은 부각이 안 됐기 때문에 곧 주가에도 반영되는 부분입니다. 자, 평상시 난 정보가 좀 약하고 느리고 기회 놓쳐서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 놓치지 마세요. 자, 신신제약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 자, 1710으로 문자로 신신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궁금하신 내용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신신제약은요, 바로 주가가 떡상을 랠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 UIP 620, 절박성 요실금, 또 절박뇨 치료 주목하고 있거든요. 이미 뭐 과민성 방광치료제, 자, 이 UIP 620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임상 3상 시험계획 승인을 받으면서 주가 지금 훈풍이 불고 있고요. 특히 임상 3상 같은 경우에는 분당의 서울대병원 등에서 과민성 방광 환자 686명을 대상으로 해서 진행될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 UIP 620 바로 말씀드렸죠. 절박성, 요실금, 절박뇨, 빈뇨 관련해서도 증상이 동반된 이 과민성 방광 질환을 대상으로 하는 치료제입니다. 바로 UIP 620이요. 자, 이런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자, 신신제약 주가가 상한가로 기록하는 가운데 바로 과민성 방광 치료제 임상3 계획에 들어갈 수 있게 됐다. 플러스 알파 여기에 또 마이크로 니들 적용 치료제 개발을 통해서 비만이라든지 또 탈모 이 치료제 개발에 적용하겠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그래서 앞으로 마이크로 니들의 파이프라인으로 뭐 국소 관절염이라든지 이런 치료제 또한 개발하고 있고, 최근에 또 의약품 투여를 위한 마이크로 니들 조성물 특허 출원을 완료한 데 이어서 지금 또 비임상 연구에서도 사용될 수 있는 바로 시제품 현재 세상 설계에 있습니다. 특히나 신신제약은 뭐 이미 앞서서도요, 자, 시노팜을 통해서 중국의 대형 온라인 전자상거래 업체에 5년 동안 총 540만 정도 달러의 규모로 의약품을 판매할 예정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 초도 물량 공급이 이미 진행 중인 것으로 또 연내 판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결국 시노팜과 공동 마케팅을 통해서 협력 관계로 신신제약이 공급할 수 있는 제품이 총 12개 품목이고요. 워낙 시장 점유율 또한 빠르게 확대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미 마이크로 니들 연구시설 구축을 완료한 상태에서 또 세계 최초 마이크로 니들 의약품인 국소관절염 치료제 본격적인 개발이 주가의 훈풍을 불어넣을 것이다 라는 거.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는 것일까요? 라는 거죠. 다 미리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 여러분, 지금처럼 주가가 상승할지라도 한편으로 마음이 불안하거나 또 흔들리거나 떨릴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더더욱 더 섣불리 판단하거나 또 예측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정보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자, 두 글자로 신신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문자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확실한 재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혹시 좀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늘 물어보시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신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흐름상 여러분 크게 장대 한번 나와줬죠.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더 크게 탄력받고 올라갈 수도 있겠고요. 여러분 선택과 그래서 집중이 필요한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 혹시 여러분 정보를 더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따로 남겨놓으세요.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신신제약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문자로 신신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세요. 저는 빠르게 여러분들 이렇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시고요. 여러분들 수익도 극대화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2024년도 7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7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AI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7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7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3000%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여러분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MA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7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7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쭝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010-4984-1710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010-4984-1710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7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